아,
조심해줘.
낭만이. 에이.
파리바게뜨
뭐야? 너무 적.
내 거는 그냥 그래.
고고 갑시다.
고고! 새도 안 줘?
약간 제주도 느낌도 나는데? <laughs>
타고 있다. 입고 있다.
완전 탄다.
청문회.
해주의 청문회.
아까 그랬다고 10번은 말씀드린 것 같은데 보험은 했어?
<laughs> 죄송합니다. 해주.
죄송합니다. 보험했습니다. 보험만 했다. 보험. <laughs> 본인 아니면 생각도 보험 안 한 것 같습니다. <laughs> 보험 안 했어?
와. 우리 요가 해야지. 혜준이 되게 여유 있는 그런 사람 같아. <laughs> 현지인. 여유 있는 현지인. 뷰티풀. 담이 진짜 높다. 와, 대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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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우와. 짱 좋아.
I'm flying high, but I got a feeling I'm falling, falling for nobody else but
오. 아, thank you. Thank you.
you. Caught my eye, and I've got a feeling I'm falling.
대박. 너무 좋아.
Show me the ring and I'll jump right through. I used to.
담이 높아서 좋다.
I'm flying high, but I've got a feeling I'm falling, falling for nobody else but you.
환복하셨군요?
I've got a feeling I'm falling, falling for nobody else but you.
내가 드디어 현지에.
그러게. 5개 시켰습니다.
5개 음식이. 5개. 별이 5개 아니야?
별이 5개.
어? 오이 들어갔다.
띠로리.
이거 한번 먹어볼래? 어? 맛있어? 이렇게 따뜻해지는 느낌으로. 아이고, 넣어서 먹는 거 같지 않아? 이건 뭐지? 나 코코넛 냄새 나. 코코넛 들어가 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거리에 있는 커피집 가는 건 어때? 베트남이야. 아, 뭐 이거 얼마나 해서 아, 이거 살?
근데 이거 뭐 식사 대용 아니야? 우리 밥 먹고 또 이거 먹는 거잖아.
그치, 그치. 근데 난 먹을 수 있긴 해.
나도 먹을 수 있어.
아, 네, 맛있게 드세요, 뭐야.
얘들아, 맛있게 먹어. 와.
와.
둘이 나눠 먹어?
냠냠냠냠.
둘이 나눠 먹어. 샤라랑. 이럴 수가.
서연아, 오이 조심해.
저거 오이다.
아, 오이가 안 들어가는 데가 없네.
희영이를 위해 남겨놓은 빵. 혜주가 빵이 맛있다 그래서 빵만 남겼어.
우리한테 빵만 넘기려고.
빵만 남기려고 지금 맛있는 다 먹었어.
혜주가 맛있는 속은 다 먹었다. <laughs> 경쟁자 제거를 위해 빵이 맛있다는 거짓 정보를 흘렸다.
거짓 진짜 빵만 남아. 굿바이.
그게 안 나오네.
너무 이쁘잖아. 오른쪽으로 꺾으랬는데 저건가?
이거 아니야?
아, 여기, 여기. 영상이야.
혜주 너무 어깨. 다시 한 번 해줘. 다시 할까?
라멘다야, 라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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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벤다, 라벤다.
Oh, it's 라멘다.
You know, 라멘.
진짜 예쁘다.
짱 어두워.
봐.
사람 많다.
엄청 많진 않아. 배영 아니고 근데 그냥 떠 있는 건데?
오.
뭐야, 어떻게 하는 건데?
오. 베트남 거리를 달리며 나오는 빅뱅 노래.
연인이서 오토바이 타니까
와, 저 차 진짜 크다.
좋지 어때? 맛있어. 되게 지금 뭔가 유튜브 보고 있는 것 같아.
왜 이렇게 감미로워? 원래 이런 노래야? 짠.
우와.
오.
그럴 수 있지. 우리 걸어가야 되나?
So sweet.
그거 진짜 나랑 안 친한 이사님이 미안하대. 우리 뭐 불편하게 해서 뭐 때문일까? 예약 때문일까?
아, 이거 커튼.
커튼 때문일까? 아, 커튼 때문일까? 예약 때문일까? 우리 스파.
그러니까. 얼굴은 보여줄 수 없음.
기기들.
요기미. 아니야, 근데 이렇게.
아! 아니. 아침을 드시나요?
너무 맛있네요.
오늘 요가 수업 어땠나요?
좀 빡셌습니다.
요가 다 여자밖에 없는 거 진짜 웃겨. <laughs> 마지막에 선생님 10분 동안 요가 왜 좋은지 연설.
그러니까 끝났어. 이게 Awaken.
<laughs> Awaken.
Awaken. 지금 우기가 아닌 것 같은데? 비가 안 온다.
그니까 비가 안 와.
너무 좋은데? 나무 밑.
나무 밑 좋아.
너무 좋아요.
웰컴입니다, 희영님.
너무 좋아. 이거야? 이거?
어떠신가요, 희영님?
너무 좋아요. 이 맛에 돈을 버는 건가요?
<laughs> 고프로 챙겨. 아, 이렇게 웃기냐고.
카메라맨이죠?
<laughs> 우리 진짜. Hi.
비치빌리지 여기.
아, thank you.
정말 긴 바지는 네버 불가능한 날씨구만.
나도 긴 바지 챙겼다가 바로 반바지로 바꿨잖아.
응. 찢어버렸어? 찢어버렸어요, 뭐.
어, 찢어버려서 갈기갈기.
에어컨은 없어.
진짜?
네.
모른다고?
얘 중2 때 다른 학교였는데.
내 순간이었나?
이제 반도 희미하지. 그 아저씨랑 그 웃긴 아저씨랑 두 명 있었어.
네, 웃긴 아저씨.
웃긴 아저씨야, 심지어. 웃긴 아저씨. 열심히 잘 가르쳐 주셨어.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열심히 가르쳐놨더니 웃긴 아저씨. 재밌는 아저씨. 오이 냄새 확 난다. 오이 많이 난다.
오, 진짜.
맛있나요?
아, 오이.
맛집이야. 맛집이야?
응.
Good. 여기 맛집이다.
진짜 괜찮지?
응.
네. 오이 잔치구만.
오이잔치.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조심해, 얘들아. 너무 빨라요. 오.
이 아이들은 이렇게 고를 수가 있나?
디저트 먹을 거지? <laughs> 먹는데 먹는데.
비는 여기서도 고를 수 있는 건가?
4개 시켜.
젤라또도 있네.
4개 시켜.
4개, 4개. 여기서도 하나 시키자. 이건 뭐야?
이렇게 뿌렸냐?
향이랑 이런 거 다 다르게 나오지 않아?
아, 진짜?
물 붓는 속도랑 이런 것도. 신맛이랑 또 다른 건가? 신맛이랑.
난 남미 막 이런 중국 뭐 그런 느낌.
어.
저기 앉아.
어, 그래.
머리로 박았어.
나 뭐가 젖었냐?
아니 아니.
한 방울 묻었다.
아, 조금 묻었다. 16,000원짜리 커피.
자주 먹어요.
자주 먹어요.
오늘도 먹어볼까? 잘 찾는데? 찾는 거 아니에요? 너무 맛있어요. 이게 하루에 3번 정도? 세 번? 이 샷을? 아, 두 번째. 저는 이런 거 자주 먹으니까 비슷비슷해요. 근데 비슷비슷해요. 맛이 비슷비슷해요. 어떠셨어요? 즐기세요. 많이 남았는데 워낙에 아, 한 방울도 안 남기고요. 후아유. 후아유. 백인 맛을 좋아하시니까. 아이 커피. 아이 커피. 아이 커피. 아, 형이 또 못 알아. 지금.
의도적이었어 이거. 안 먹으려고. 안 먹을.
부처님이 되게 많다.
혜주씨 뭐 하시는 건가요? 힘드신가요, 많이?
아, 너무 좋아요.
좋아요?
펍 갈까?
그러자.
좀 천천히 있다가 여기.
어어.
오.
힙샷이구만.
여기 아닐까 혹시?
오늘 월요일이라서 그런가? 똑같아. 우리가 여기 빌린 것 같아.
엄청 좋아 보여.
근데 밖에 앉아있냐?
괜찮아?
아니야.
저 배낭도 지금 한 달 정도 해가지고.
한 달 정도 배낭여행.
네.
진짜 주말 해외여행 괜찮은 것 같다 했잖아.
아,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
맞아. 왜냐면 혜준 연차 하나도 사용하지 않았잖아. 근데 해외도 왔어.
아, 근데 너무 뭐라 해야지? 알찼어.
와, 애벌레다.
얘를.
와.
아, 정말 귀엽군.
매워.
매워?
빨간 거 많이 먹으면.
여기 왔을 때부터.
난 쩔어 있었지. 땀에.
널 사랑해. 네, 아, 너의 사랑에 절어 있었어? 어, 괜찮은데? 너를 봤을 때부터. 너의 사랑해. 난 저체 있었지. 고개를 여기 왔을 때부터. 아까 첫번째 언제 말했어? 여기 왔을 때. 여기 왔을 때. 야, 너를 사랑해.
혜주 안녕. 근데 다 쌀국수밖에 없어.
짠내가 어딨어?
사랑 냄새인가?
땀에 뭐에 너의 사랑해. 땀에.
수레, 아, 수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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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우리 모자.
그 하면은
어,
구두야.
구두야.
왜 이렇게 쫄싹거리는데?
아니 근데 되게 금방 끝일 것 같지 않아?
그런가?
자. 이걸 바꿔. 널 위한 거다. 김치. 어, 야.
밥 먹으면서 밥 얘기.
K 디저트. 볶음밥, 볶음밥? 어.
하나, 둘, 셋. 살짝 기다.
낭만이란 배를 타고
뛰어야 돼. 시작.
낭만이란 배를 타고
배신이야.
이런 거 있다, 얘들아.
아, 할까?
우리 네 명 해야 돼.
호이안도 있다, 옆에.
You want 1시간? 1시간?
1시간 반.
1시간 20만 동.
아, 30분 할까?
어, 30분만.
어.
아, 그러니까 너무 예쁘다. 여기 풀장 있다.
예쁘다, 진짜.
그러게.
너무 귀여워.
So the oil, you choose one and one. Most important.
와, 이건 진짜 약간 그 호랑이 연고 냄새.
아이고.
호랑이 연고야, 호랑이 연고.
Thank you. Thank you so much. Can I have your name, please?
아니 근데 애시당초 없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Where you from?
어, 03.
아, 촉촉해. 비 맞았나 보다.
시원하다.
내가 해도.
비 온다, 비 온다. 비 와? 오, 예.
진짜?
어, 희영아. 어? 노는 척 하고 있는데 놓으면 어떡해, 내 거는. 잘 가라. 우려가 현실로. 우리는 조끼도 없어. 제발. 불길해. 여기 근데 몇 시까지지? 잘 먹겠습니다.
그래서 핸드폰 다 뺏기고. 왜?
방금 아니야? 방금?
낮에는
발만 씻었잖아. 발만 씻었다면서.
아, 너 발만 씻었어.
발만 씻었는데.
발은 깨끗해야 되니까.
발은 깨끗해야 되는데. 아, 학원 진짜 하기 싫어. 아, 너무 싫어.
항상 여기랑 여기랑.
네, 오히려 흐려서 좋지 않아?
맞죠.
안 탈 것 같아. 어?
찍는 척 해야 되겠다.
<laughs>
진짜 무겁다.
나 마지막 인사해줘. 안녕.